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이오테크닉스 차트를 보시면 지금 상승 흐름이 좋게 나오다가 이런 식으로 좀 채널권에서 움직여줬어요. 단기 채널권에서 이런 식으로 좀 움직여줬었는데 이 채널에 상승 채널형이죠. 상승 채널의 하단부를 지금 이탈을 해줬어요. 이탈을 했다면 당연히 재빨리 지금 여기 위로 다시 한번 안착을 해줘야지 다시 한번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. 여기 하단부에서 일단 지지를 맞아준 걸로 보이는데 한 번 더 이 하단부 라인을, 이탈한 하단부 라인을 retest하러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때 맞고 떨어지는지 아니면 돌파 후에 여기 위로 안착을 해주는지 이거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지금 380분 정도 들어와 계신데 딱 400분까지만 봐드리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